것 같아.
오늘 어디가?
갈 거야? 오늘 용산역에 왔고
일단 왔고
가샤폰 저거 했다 그래가지고. 어, 여기 사람 많아?
가샤폰이 생겼어? 용산역에?
오늘 뭐 굿즈 말고 진짜 다마고치는 없는 거 같아. 물어볼까?
왜 자기 누가 하나 키우게?
어. 이게 얼마야? 하나 키울까 해서.
이거 키우는 애들 많더라.
근데 이게 한국어 패치 버전이 있는데 내가 말한 게 이건데? 이거 지금 구매 가능한 건가?
물어봐.
이거 구매 가능해요?
네, 가, 구매 가능하세요.
어, 진짜? 뭐야?
파란색 컬러 빼고는 여기 두 개 남은 색상이에요.
어, 그래요?
네.
이거 두 개만 남은 거예요? 아니면?
아, 뒤에 박스 있으신데 이건 샘플이에요, 지금.
아, 뒤에 박스 있구나. 아,
이거 원래 근데 품절된 거 아니에요?
지금 어제부터 입고 들어오는데 오늘 파보는 오늘 마지막이 될 수 있어요.
우와, 진짜? 어제 들어왔대?
아 기회가 좋네. 사던가.
육만 사천팔백 원.
사던가 이거.
육만 사천팔백 원 사도 돼?
사.
어, 잠깐만, 나 핸드폰 좀 줘봐.
이거 사고 싶던 거라며. 이거 가져가면 되나 본데?
이거예요?
네, 가져가시면 됩니다.
오.
드디어 샀어.
이거 사고 싶던 거야?
이쪽에 가샤고 이쪽에 건담.
와, 왜 이렇게 많아 여긴 사람이?
아, 통.
와,
완전 통통. 다 통이야, 여긴 통.
다 털린 거야 여기는?
어. 야, 이거 뭐냐? 이거 귀엽다.
이거 담금 아니야?
야, 이거 컵이 크다? 야, 이것도 있나봐. 이런 것도 크다? 나 이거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종이 조립하는 거 짱구 같은 거.
어, 어. 아. 이게 뭐야? 헌터 헌터.
얘 쪼드 같이 생겼는데?
우리 쪼도 뽑았지?
<laughs> 쪼드.
쪼도. 짱구도 있네. 이거 근데 내가 했고. 어, 나 이거 없는데. 이게 근데 내가 좋아하는 유리토끼가 없어. 야, 야, 이것도 있다. 이것도. 짱구.
뭐야 저게?
밥상, 밥상. 이거 봐.
귀엽다고.
어, 밥 귀엽고. 얘는 수지네. 어, 언제 오려나. 새해 아이. 어, 나 이거, 이거 없는데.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뭐야? 추성훈 스테이크?
추성훈 스테이크가 있어?
이거 아니야?
그냥 스테이크인데 오빠가 추성훈이라고 하는 거 아니야? 아, 품절. 아니야, 다마고치 샀으니까 오늘 다마고치 하나 뽑아야 되는데.
이거 하나 뽑자, 달게. 아, 뭐야.
품절이라고. 어, 나왔나봐.
그러네.
이것도 있고. 아, 일본 다가.
음.
아, 이것도 있네. 품절이야, 근데. 아, 비싼 거만 남았네, 이런 거.
동물 챔프.
어? 다솜이.
다솜이 같아?
예.
이거 완전 다솜이 같지?
어.
야, 이거 있다, 이거 있다. 이거, 이거 해볼까? 이거 있어, 이거 있어. 파란색이야. 파란색 뭐지? 나 이거 해볼래.
이거 옛날에 풀메 있었었는데.
나 이거 해볼래. 나 이거, 나 그거 너무
해봐. 또 해봐, 그러면.
어? 아니네? 핑크색이네? 핑크색 뭐야? 에?
뭔데?
청교동이야. 하나 더 해볼까?
어?
청교동.
하나만 더 해봐.
뭐야? 파란색? 파란색 뭐야? 아, 턱쌤! 하나만 더 해볼까?
하나만 더 해보자.
마지막. 뭐가 나올까? 아!
또야?
망했어. 완전 망했어.
중복이야?
어, 완전 망했어.
아이.
너무 많이 먹어. 아! 아, 또 교동이야.
또 교동이야?
오. 이것도 예쁘다. 근데 저게 없네. 해볼까? 나 위시 햄토리 무조건.
응. 다 귀엽네, 이거는 근데.
이거 한번 해보자.
다 귀여운데, 근데?
나 근데 햄토리.
응. 난 팬더도 귀여운 것 같아.
아! 주황색.
팬더도 귀여운 것 같아, 난.
어? 얘 햄토리야?
햄토리 아니야?
어? 햄토리인 것 같은데?
햄토리네.
얘 햄토리지?
햄토리 맞아.
나이스, 나이스. 나 하나 더 할까?
와, 미쳤다.
너무 귀엽잖아.
아, 다 귀여워.
그러니까 하나만 더 해보자.
하나씩만.
아, 오랜만에 이거를,
한 방에 나왔네?
어? 나왔구나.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까봐.
아!
얘다, 얘.
모자.
모자. 모자 괜찮아?
찐막?
찐막해.
이거는 근데 진짜, 어.
뭐가 나와도 귀여워.
근데 기왕이면 리본 나왔으면 좋겠어.
리본 귀엽네.
어.
나는 딩가딩만 아니면 돼.
딩가딩이 나올 것 같은데? 오!
뭐야, 리본? 어, 리본이다. 맞아.
리본이지?
맞다니까?
어, 햄토리 아니야?
아, 햄토리인가?
햄토리 같은데?
햄토리 같기도 하고 리본 같기도 하고. 아, 햄토리다. 쿠키 귀엽다, 쿠키.
별로야? 이 초코칩 쿠키 귀엽지? 이거 한번 해볼까?
어, 해봐.
이게 귀엽지?
어,
나는 초코칩 쿠키랑 아이스크림 갖고 싶거든?
해봐. 난 추러스.
아, 추러스?
아, 이 콘도 괜찮다. 추러스 아니면 콘.
아!
아, 뭐야. 초콜릿이다. 아이씨.
하나 더?
하나만 더 하자, 하나. 자기 초코칩?
나는 이렇게. 어? 빨간색. 뭐야?
열어봐.
아까 어딘가 있었거든? 아!
뭐야?
캔디요.
아, 캔디 최악인데요?
캔디만 아니면 됐는데 이것도 있어. 하나는 이거 해볼까? 후르츠 샌드?
어, 얘가 더 귀엽다.
얘가 더 귀엽지? 어, 품절이야, 역시. 얘는? 오방떡이랑 초코바나나, 핫도그.
핫도그가 귀엽다.
찐맛? 오, 다른 거야, 일단. 오, 초코칩 났어.
가자, 가자, 그럼.
여기 있어. 얘네 아니야?
어, 표정이 다솜이랑 비슷해.
딱 한 판만 한다, 이거.
음. 애들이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 화났어.
에이!
뭔데?
씨바 같은데? 아, 또 자빠지네요. 이건 뭐야? 여기도 드래곤볼이 있는데?
리제로?
시작하기? 에이, 완전 죽었다.
다 나갔다.
근데 몇 개 안 남았어, 열네 개.
라스트원이 셀이네.
돼지.
돼지가 아니라 셀.
그래?
가, 같은 판인 거야?
이거. 어, 이것도 다 죽었다. 근데 열한 개 남았어.
다른 판이야?
다른 거 같은데? Last one은 드래곤볼의 히스토리 투 이거야. 어? 단다단이 있는데? 이거 단다단 아니야?
아니야.
단다단 있었어.
어디? 어디가 있어?
나 분명히 단다단 봤는데? 얘 단다단이잖아.
어, 맞네?
품절인 건가? 아, 이것도 죽었는데 열아홉 장 남았네. 완전 망판만 남았다, 망판.
왜 이렇게 잘 뽑았어, 사람들?
근데 스트리트 파이터 last one 이거야. 춘리.
알아.
얘 춘리 맞나?
맞아. 생각보다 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 물건 빠진 것도 많고 좀 그렇지?
근데 여기는 사람이 항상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항상 없을 확률이 높아.
어, 항상 매진돼 있어?
어. 그리고
도파민 터지는 도파민 스테이션?
오늘도 도파민 스테이션. 이게 뭐야? 이거 좀 너무 좀 이상하지 않아? 뽀기인이다, 뽀기인.
그러네.
여기 가격 내렸다.
좀 비싸지 않았었어 원래?
위에랑 비교했을 때 가격이 조금 내린 것 같아.
위에 가샤폰이 생겨서 내린 것 같은데? 그렇지.
약간 의식을 할 수밖에 없지.
어.
와, 이거 귀엽다. 어, 야, 랩배틀이다.
에페트를 이걸로 파네?
오.
이 젤이 왜 이렇게 웃기냐? 찌글, 찌글찌글해.
최고짜. 카카오?
여기로만 다 해놔봐.
뭐야? 쪼르디? 다마고치가 아니라 쪼르디야? 백신식. 귀엽다.
식빵?
근데 이게 식빵 도둑이 아니라 브런치 브라더야. 우리 그 럭키박스.
아, 그러네. 마시마로 있다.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 진짜 해야 될 것 같지 않아?
마시마로 처음 봐.
이거 해야 돼.
해봐.
이거 해야 되지?
처음 봐.
오빠 위시 뭐야?
나?
나 낚시마로.
나는 얘.
아, 아 변기마로?
변기마루.
한 번만 해보자. 뭐야? 어, 크다. 어? 맥주. 아, 근데 큰데?
아, 하나만 더 하자.
하나 더 할까? 이거 너무 괜찮은데?
음.
어, 이거 너무, 너무 괜찮아.
하나만 더 하자.
제발. 오! 변기 나왔어, 변기!
뭐야? 오, 내가 원하는 거야.
야, 근데 하나만 더 하면 안 돼요?
이거 좋은데?
그만해?
귀여운데? 아, 이게 엄청 커.
낚시, 낚시, 낚시. 낚시.
어, 해봐.
낚시! 낚시, 제발. 아!
중복이야? 하나 더 하던 것 같다.
찐막. 아, 이건 너무 귀여워. 근데 이거 풀세트 하고 싶어, 진짜.
귀엽긴 하네.
제발.
제발.
너무 귀여운데?
오! 아, 낚시다. 낚시 맞아.
오, 낚시야!
어, 오케이.
대박.
한 번 더 해자, 일단.
한 번 더 하길 잘했고, 원하는 걸 뽑았어.
어.
아, 근데 이게 일 탄, 이 탄, 삼 탄, 사 탄인데 내가 일 탄인가 삼 탄이야. 언니가 사준 게.
어.
이게 세 탄이 나온 거야. 그 뚠띠 언니가 좋아하는 거.
얘네 다 야채네.
어.
과일? 오, 진짜 귀엽다.
얘 뭔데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귀, 얘 귀띠 봐.
이거 하나 해볼까?
아니, 얘 귀가 다솜이랑 똑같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시나모롤 마냥.
이거 하나 해볼까?
하나만 해볼까?
딱 하나만?
아, 근데 모르는 건데, 잘.
근데 너무 귀엽잖아.
귀엽게 생기긴 했다. 해봐, 하나만.
하나만?
아, 하나만 일단 해봐.
하나만?
어. 꽃밥 피규어래.
너무 귀엽지 않아, 근데?
음. 약간 보노보노 얼굴에
나는 이렇게 두 개.
뭔가 만들어놨네.
뭐야? 어? 얘 나왔어.
어, 귀띠 나왔다.
쥐띠 나왔어. 맞지? 쥐띠 맞는데? 얘.
어, 집 가서 까.
아, 근데 얘도 너무 귀여운데?
아니야, 하나만 해. 모르잖아, 잘.
하나만.
뭐, 뭐야?
이거, 이게 너무 귀엽잖아. 진짜 찐막. 오늘 찐막.
오늘의 마지막?
아! 아, 씨.
뭔데?
오늘 용산에서 사온 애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오, 햄토리. 아, 드디어 햄토리를 제가 이게 어, 사천 원 이렇게 해서.
여기는 풀미 없어?
근데 나는 용산이 제일 좋아.
덥잖아, 요즘 또. 뽑자마자 이게 나와가지고.
근데 이게 또 중복이 하나 나왔네.
근데 햄토리는 괜찮지 않나?
하여간 요 초록색 하나 나왔는데 괜찮아. 귀여워.
어.
이렇게 해가지고 아, 우연히 갔는데 따마고치를 팔고 있어. 이따 얘기해야지. 그거. 이렇게 해서 요 햄토리. 제가 오랜만에 아 요거 여기서 이제 나는 위시가 아이스크림이랑 쿠키였거든? 사탕은 진짜 뭐, 뭐야 이거. <laughs> 안 뽑는, 그냥 우연히 정발 판매하고 있으면 뽑는. 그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단, 달달구리 삼 종
세 개 놓으니까 근데 약간 그 디저트 느낌 난다.
단이 정발이 됐더라고. 애초에 그 통에 포차코가 없었어.
그러긴 하더라.
어, 근데 해, 그거 모르고 했는데
그래도 우리가 뽑았지 그래서.
우리 근데 턱쌤 귀여워. 나 이 턱쌤은 귀여워.
어, 다리 한쪽 올리고 있네.
어, 이 턱쌤은 귀엽. 교동이 뽑았어. 근데 이제 그 교동이가 진짜 귀, 어, 근데 교동이 귀여워.
교동이 기- 원하는 사람이 많던데 근데.
이렇게 해서 가운데 있는 애를 뽑고 싶을 거야. 우리 뚱한 다솜이.
귀엽긴 하다 이거.
뒷다리.
이거 하나 아, 나중에 있으면 한 번 더.
어메!
이거 요즘 어린애들은 모를 텐데.
요즘 친구들은 모르지만 라떼 이게 진짜 내가 엄청 좋아했거든? 가차로 있는데 이게 겁나 커. 근데 이거 약간 키링으로도 쓸 수 있나 봐. 여기 머리에.
어? 있네.
어, 머리에 있다. 땜토리랑 했을 때 이렇게 크다니까?
그러니까 뚫어뻥 머리에 달고 있는 게 뭔가 그거 어 원조 느낌이다.
병. 아, 그게 약간 원조인가? 네.
뚫어뻥만 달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약간 이렇게 휘어졌냐?
이게 크기가 크니까 캡슐 그거 넘치니까 그런가.
그치. 어, 근데 말랑말랑한 재질이어가지고. 어, 아.
아, 뭘, 아, 미끼!
이런 식으로 미끼네, 당근.
당근을 미끼로 쓰네. 근데 이거 퀄리티가 괜찮다.
어, 와, 이거 퀄리티 진짜 이 사천 원짜리가 말이 되냐? 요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나는 근데 약간 얘랑 얘 뽑고 싶었거든?
뒤 딱 걸쳐서.
이렇게, 이렇게 꼬리 하나 걸쳐. 오! 오!
엄청 저, 바닥에 있는 게 이게
진짜 귀엽게 생겼어. 우리 다솜이가 지금 귀를 기르고 있잖아, 귀털을.
왜냐면 귀가 너무 길어갖고 까줘야 돼갖고 뭐.
얘 위시는 아니었는데 귀엽다.
어.
다음에 있으면 얘 또 좀 해봐야겠다.
그래.
얘 너무 이쁘지 않아? 그리고 마지막! 아니, 이거를 제가 요즘에 다마고치 관심 많이 생겨가지고 사고 싶었는데 거기 팔고 있는 거야. 어제 입고가 돼서 몇 개 안 남았대. 내가 아는 다마고치는 이렇게 크지도 않아. 엄청 커. 내 주먹만 해.
아니, 뭐, 목, 목욕도 시켜야 되고.
야, 이거 뭐 키면 다 그냥 바로 나오는 거 아니야? 어떻게 키는 거야? 키는 것도 모르겠다. 당신의 행성이 태어났어요.
지금 저거 뭐야, 건전지 넣으니까 켜졌어요. 어어, 태어났다. 아씨, 나 이거 안 해봤는데. 어? 왜 벌써 울고 있지? 어휴, 잘 키워보겠습니다. 또 먹어?